런던의 가을 저녁, 손흥민은 창밖으로 늦가을에 비가 내리는 모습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프리미어리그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이따금 찾아오는 짧은 휴식 시간, 그는 런던 북부 자신의 현대적인 주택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부엌에서 들려오는 그릇 정리 소리를 들으며 손흥민은 조용히 시선을 그쪽으로 돌렸다. 정미경, 그의 가정부는 오 년 전부터 주 삼 일 그의 집을 관리해왔다. 항상 조용하고 효율적인 미경은 손흥민이 한국에서 채용한 몇 안 되는 직원 중 한 명이었다. 그녀의 완벽한 집 관리 덕분에 손흥민은 축구에만 집중할 수 있었고 그것이 그가 미경에게 관대한 월급을 지불하는 이유였다. 하지만 최근 몇 주간 미경의 행동에 미묘한 변화가 있었다. 항상 밝은 미소로 그를 맞이하던 그녀의 얼굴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고 가끔씩 그녀의 눈이 붉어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손흥민은 미경이 자신의 사생활을 존중해주는 것처럼 그녀의 사생활을 존중했지만 무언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미경 씨, 오늘 일은 여기까지 하고 가도 돼요. 너무 늦었네요. 손흥민이 부엌으로 걸어가며 말했다. 미경은 살짝 놀란 듯 고개를 들었다. 아, 네. 손 선수님, 거의 다 끝났어요. 마지막으로 욕실만 정리하고 가려고요. 손흥민은 그녀의 목소리에서 감지되는 피로감을 놓치지 않았다. 괜찮아요. 내일 해도 돼요. 비도 많이 오는데 서둘러 가는 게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미경은 공손하게 인사하며 앞치마를 벗었다. 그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미경이 현관문을 나서는 모습을 지켜보며 손흥민은 갑작스러운 결정을 내렸다. 평소라면 절대 하지 않았을 일이지만 그녀의 안위에 대한 진정한 걱정이 그를 움직였다. 그는 검은색 후드티를 집어 들고 모자를 깊게 눌러쓴 후 미경이 탄 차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자신의 차에 올랐다. 런던의 번잡한 거리를 통과하며 손흥민은 미경의 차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따라갔다. 지금 자신이 하는 행동이 옳은지에 대한 의구심이 들었지만 직감은 그에게 계속 가라고 말하고 있었다. 삼십 분 후 미경의 차는 런던 외곽의 허름한 아파트 단지 앞에 멈췄다. 손흥민은 차를 길 건너편에 주차하고 미경이 건물로 들어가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몇 분 후 호기심이 그를 이끌어 아파트 입구로 향했다. 우연히도 한 주민이 나오면서 문이 열려 있어 그는 쉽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로비의 우편함을 확인하자 미경의 이름을 찾을 수 있었다. 정미경, 아파트 삼백이 호. 천천히 계단을 올라가며 손흥민은 자신이 하는 행동이 가정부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것이 아닌지 다시 한번 고민했다. 하지만 그녀의 눈가에 맺힌 눈물 자국을 기억하자 발걸음을 멈출 수 없었다. 삼 층에 도착했을 때 손흥민은 삼백이 호 문 앞에 멈춰섰다. 문 너머로 희미하게 들려오는 대화 소리가 있었다.
미경의 목소리와 함께 다른 여성의 목소리, 그리고 강한이 들리는 아이의 기침소리였다. 손흥민은 문에 귀를 기울였다. 오늘도 많이 아팠니? 미경의 걱정스러운 목소리가 들렸다. 괜찮아요, 와인 엄마. 그냥 조금 피곤해요. 어린 소녀의 약한 목소리가 대답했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다른 여성의 목소리가 물었다. 미경의 한숨소리가 들렸다. 치료비가 더 필요해요. 이 새로운 치료법이 지현이에게 효과가 있을 거라고 하지만 너무 비싸요. 언니, 내가 도울 수 있는 거 없을까? 여자의 목소리가 다시 말했다. 아니야, 수진아. 네가 이미 충분히 도와주고 있잖아. 지현이를 돌봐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고마워. 내가 더 열심히 일하면 돼. 어떻게든 방법을 찾을 거야. 손흥민은 문에서 물러섰다. 미경의 딸이 아프다는 것, 그리고 치료비 때문에 그녀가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갑자기 그는 자신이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조용히 계단을 내려가면서 그의 마음은 복잡한 감정으로 가득 찼다. 그날 밤 손흥민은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미경과 그녀의 아픈 딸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는 이전에도 자선 활동에 참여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누군가의 고통을 목격한 적은 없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결정을 내렸다. 월요일 아침 미경이 평소처럼 청소를 하러 왔을 때 손흥민은 그녀를 거실로 불렀다. 미경 씨, 잠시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미경은 약간 긴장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네, 무슨 일이신가요? 손흥민은 어떻게 이야기를 꺼내야 할지 고민했다. 실은 금요일 저녁에 미경 씨를 따라갔어요. 미경의 눈이 놀라움으로 커졌다. 네? 왜요? 최근에 미경 씨가 많이 힘들어 보여서 걱정됐어요. 무슨 일이 있는지 알고 싶었죠. 손흥민은 진실을 말했다. 미경 씨의 딸이 아프다는 걸 알게 됐어요. 미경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다. 제 사생활을 어떻게 그런 일을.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정말 죄송해요. 제가 한 행동이 옳지 않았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이제 와서 모른 척 할 수는 없어요. 손흥민은 진심을 담아 말했다. 미경 씨의 딸 지현이죠? 어떤 병이에요? 미경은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백혈병이에요. 그녀가 마침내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두 년 전에 진단받았어요. 처음에는 치료가 잘 되는 것 같았는데 육 개월 전에 재발했어요. 이제는 새로운 치료법이 필요한데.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다. 비용 때문에 걱정하고 계시죠? 손흥민이 부드럽게 물었다. 미경은 고개를 끄덕였다. 보험으로 일부는 커버되지만 새 치료법은 너무 비싸요. 제가 여러 곳에서 일하면서 모으고 있지만. 손흥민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는 자신이 축구선수로서 받는 특권과 부에 대해 늘 감사하게 생각했다. 하지만 이런 순간에 그것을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새삼 깨달았다. 미경 씨, 제가 지현이의 치료비를 도와드리고 싶어요.
미경은 충격받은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아니에요. 그럴 수 없어요. 그건 너무 큰 돈이에요. 제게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이건 단순한 기부가 아니라 미경 씨가 저에게 준 모든 도움과 지원에 대한 감사의 표시예요. 손흥민은 진심을 담아 말했다. 저는 한국에서 멀리 떨어져 살면서도 항상 집처럼 느낄 수 있었어요. 그건 미경 씨 덕분이에요. 미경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거절하지 마세요. 손흥민이 부드럽게 말했다. 지현이를 만나고 싶어요. 오늘 병원에 같이 가도 될까요? 그날 오후 손흥민은 미경과 함께 병원을 찾았다. 열한 살 지현이는 병실 침대에 누워 있었지만 손흥민이 들어오자 그녀의 얼굴은 밝게 빛났다. 엄마, 정말 손흥민 선수님이세요? 지현이가 놀란 목소리로 물었다. 손흥민은 미소를 지으며 병실로 들어섰다. 안녕, 지현아. 만나서 반가워. 지현이의 눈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커졌다. 저 토트넘 팬이에요. 선수님 경기 다 봐요. 정말? 그럼 내가 사인한 유니폼을 가져왔는데 갖고 싶니? 손흥민은 가져온 가방에서 토트넘 유니폼을 꺼냈다. 지현이는 기쁨에 넘쳐 유니폼을 받았다. 그녀의 얼굴에 스며든 행복은 병으로 인한 피로를 잠시 잊게 해주었다. 의사와 대화하면서 손흥민은 지현이의 상태와 필요한 치료에 대해 자세히 들었다. 새로운 면역 치료법은 유망했지만 고가였고 그것이 미경이 감당할 수 없었던 이유였다. 그 자리에서 손흥민은 모든 치료비를 지원하겠다고 약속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에 감동을 받으셨나요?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 후 몇 주 동안 손흥민은 정기적으로 지현이를 방문했다. 그는 바쁜 축구 일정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 그녀에게 축구 기술을 가르치거나 병실에서 함께 토트넘 경기를 시청했다. 지현이의 상태는 천천히 개선되기 시작했고 의사들은 조심스럽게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다. 미경은 더 이상 여러 곳에서 일할 필요가 없었다. 손흥민은 그녀가 딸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전체 급여를 유지하면서 근무 시간을 줄여주었다. 그는 또한 그들이 병원과 더 가까운 곳으로 이사할 수 있도록 도왔다. 손 선수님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어느 날 미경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지현이가 이렇게 좋아지다니. 미경 씨가 제게 가르쳐 준 게 있어요. 손흥민이 진지하게 대답했다. 때로는 우리가 타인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미경 씨는 항상 제 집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셨고 이제 제가 미경 씨 가족에게 같은 일을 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육 개월 후 지현이의 상태는 극적으로 개선되었다. 그녀는 학교로 돌아갈 만큼 건강해졌고 심지어 지역 어린이 축구팀에도 참여하기 시작했다. 손흥민은 그녀의 첫 경기를 보러 갔고 지현이가 그라운드를 달리는 모습을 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다. 그러나 손흥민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지현이와 같은 상황에 처한 다른 아이들을 돕기 위한 재단을 설립했다. 희망의 슛 재단은 심각한 질병을 가진 아이들에게 치료비를 지원하고 그들에게 스포츠를 통한 희망과 기쁨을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 재단 출범식 날 지현이는 손흥민 옆에 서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녀의 용기와 투지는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제가 아팠을 때 저는 단지 제 엄마가 더 이상 슬퍼하지 않길 바랐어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님이 우리 삶에 들어오셨고 모든 것이 바뀌었어요. 선수님은 저에게 축구만 가르쳐 주신 게 아니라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돕는지도 가르쳐 주셨어요. 지현이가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날 밤 행사가 끝나고 손흥민은 미경과 지현이를 집으로 데려다 주었다. 차 안에서 지현이는 잠이 들었고 미경은 조용히 손흥민을 바라보았다. 지금도 가끔 믿기지 않아요. 그녀가 말했다. 손 선수님이 그날 저를 따라오지 않았다면? 손흥민은 미소를 지었다. 운명이었던 것 같아요. 어쩌면 우리는 서로의 삶에 들어오기로 예정되어 있었는지도 모르죠. 집에 도착했을 때 미경은 졸고 있는 지현이를 안아 올렸다. 손흥민이 문을 열어주자 미경은 잠시 멈춰섰다. 손 선수님, 우리는 영원히 감사할 거예요. 미경 씨, 제가 감사해요. 미경 씨와 지현이는 제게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으니까요. 손흥민이 진심을 담아 말했다. 그들이 아파트로 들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손흥민은 깊은 만족감을 느꼈다. 그는 수많은 골을 넣고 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렸지만 한 가족의 삶을 변화시킨 것만큼 의미 있는 성취는 없었다. 그것은 그에게 축구 이상의 목적을 가져다 주었다. 몇 년 후 손흥민의 희망의 슛나 재단은 수백 명의 아이들을 도왔고 그 중심에는 항상 지현이가 있었다. 그녀는 건강을 완전히 회복했을 뿐만 아니라 재단의 청소년 대사로 활동하며 다른 아픈 아이들에게 희망을 전했다. 손흥민은 종종 그날 미경을 따라가기로 한 순간적인 결정이 어떻게 그의 인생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는지 생각했다. 때로는 작은 호기심과 관심이 예상치 못한 여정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는 배웠다. 그리고 그 여정은 단지 한 사람이 아닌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도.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다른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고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리 모두가 손흥민처럼 타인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